오늘 세계인의 날을 맞아서 특별한 손님 한 분을 모셨죠.
네, 독일에서 온 피아니스트 다니엘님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다니엘입니다.
반갑습니다. 한국에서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죠.
네, 대한민국에서 일하고 생활하면서 한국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. 그래서 그 고마움을 조금이라도 한국에 돌려주고 싶었는데요. 그래서 장애인 오케스트라의 공연이라든지 행사 진행을 조금 도와주고요. 또한 럭키랑 알베르토랑 함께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도시락 만드는 봉사활동도 좀 했습니다.
네, 앞으로도 뭐 다른 선행을 계획하고 계신가요?
제가 이천십육 년하고 이천십칠 년에 아, 개인적으로 자선 콘서트를 주최했었는데요. 그때 음악의 힘에 굉장히 감동받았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한 번 더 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아우, 그 꿈 이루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 여덟 시 삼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.
오늘의 추첨 시작하겠습니다. 황금손은 버튼을 눌러주세요.
네, 여러분 선행을 실천하시면 마음이 부자가 됩니다. 응원할게요. 저는 지금 방송한 지 한 팔 년 정도 되는데요. 이 팔 년 동안 방송하면서 제일 짧고 대신에 제일 떨렸던 <laughs> 그런 방송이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어떤 분들의 운명을 결정하는 버튼을 누르는 것이니까, 어, 굉장히 떨리고 했는데 또 그만큼 더 재밌고, 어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또 불러주세요. 꼭, 꼭, 꼭. 어, 굉장히 체계적으로 너무나 잘 돼 있고요. 어, 믿음직스럽고 그리고 당연히 신뢰가 너무나 가는 그런, 어, 방송이고요. 어, 옆에서 지켜보면서 리허설 이제 두 번 진행했는데요. 리허설 때는 제가 다 망쳤어요. 굉장히 멘트도 이제 꼬이고 막 그랬는데 다행히 이제 생방 때는 조금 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또 너무나 재밌는 그런 경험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꼭 부자도 되시고요. 마음의 부자도 되시고요. 어, 요즘 다시 새삼 느끼는 거지만 최고의 부자는 건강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꼭꼭 건강하시고, 아, 올 여름도 많이 덥다고 하니까 건강 잘 챙기시면서, 아, 이번 여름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계속 응원할게요.